수학머리가 좋은 학생인데 개념 공부도 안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미 격차가 쫙 벌어졌어요. 수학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고이 때 개념 진도가 안 나가 있는 상황에서 개념 공부를 하고 나서 수능 대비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너무나 부족합니다. 누가 더 성공할까요? 당연합니다. 수학머리가 안 좋은데 미리미리 준비해서 진도를 나간 학생이 수능에서 더 좋은 등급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오늘 내용은 수학 진도를 나가는데 학생들 수준에 상관없이 꼭 진도를 나가야 됩니다. 그 내용을 오늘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잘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수학 진도를 나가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 우리 애가 수학 머리가 좋으니까 진도를 빨리 나가면 되겠구나. 아, 우리 학생은 수학을 잘 못하고 수학적인 감이 없으니까 그냥 현행으로만 수학 공부를 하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학생들 수준에 상관없이 수학은 진도를 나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수학을 잘 못하는 학생인 경우와 그 다음에 수학을 잘하는 학생 두 가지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수학 감이 없거나 수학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진도를 나가야 될까요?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그리고 학부모님들과 상담하면서 정말 많은 학생들의 케이스를 봤는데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아직도 이런 생각을 하세요. 아, 우리 애가 수학을 잘 못하니까 선행을 해도 잘 못한다. 지금 현행도 잘 못하는데 아, 선행을 하기에는 너무 버겁다라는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중삼 학년 때 선행을 안 나가다 보니 고등학교 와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제 막 내신 문제풀이도 해야 되고 수능 문제풀이도 해야 되는데 뭘 배워야 내신 문제풀이를 하고 수능 문제풀이를 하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와서 막 개념 공부하면서 내신 문제풀이 해야죠, 수능 문제풀이 해야지 하니까 수학이 막 꼬여가지고 수학을 좀 뒤로 멀리하고 수학 점수가 반영이 안 되는 학교를 가야겠구나라는 그런 결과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수학을 못하는 학생일수록요, 개념 진도를 더 빨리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수학을 잘하는 학생 따라잡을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열심히 한다고요? 수학머리가 좋은 학생은 <laughs> 열심히 하면요, 스피드가 더 나서 저 더 멀리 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학을 잘 못하는 학생일수록 알아야 될, 배워야 될 개념을 빨리빨리 배워놓으면은요, 그 개념에 관한 문제풀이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삼 학년 때 고등학교 가기 전까지요, 어디까지 진도를 나가면 되냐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하면서 드리는 말씀인데, 고등과정 웬만해서는요, 대수 미적분 원까지 개념 선행 진도를 꼭 마치고 나서 고등학교를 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고등학교 가면 뭘 해야 되냐면요, 내신 문제풀이 해야 되고요. 고일 겨울방학 때부터는 수능 대비 문제풀이 해야 됩니다. 우리 학년은 수능 과목이 대수학, 미적분원, 확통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는 수학 머리가 안 좋은 학생들 내신 등급과 수능 등급을 잘 받기 위해서는 중학교 때 선행을 빨리빨리 나가야 고등학교 가서 성공하는 비결이 됩니다. 그러면 수학 머리가 좋은 학생들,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내가 하고 싶은 진도대로 나가면 될까요? 아닙니다. 제가 고이 학년 됐을 때 이런 학생들 많이 봤어요. 방학 때 되면은 이 대치 지역에 공부하러 오는 외곽에 있는 또는 지방에 있는 학생들을 많이 보는데요. 그 학생들이 수학 머리 좋고 수학을 잘하는데 어, 진도가 안 나갔어요. 진도가 안 나가다 보니 고이 때는요, 뭘 해야 되냐면 본격적인 수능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데, 문제풀이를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항상 그 전에 개념 공부가 돼 있어야 돼요. 뭘 가지고요? 정석 같은 개념서를 가지고, 그리고 유형서를 가지고 같이 개념 공부를 하고 나서 그것이 제대로 돼야 수능 문제풀이가 되는 겁니다. 근데 개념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수능 문제풀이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지역 학생들은 수학머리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일찌감치 개념 공부 다 끝내고요, 수능 문제풀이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수학머리가 좋은 학생인데 개념 공부도 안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미 격차가 쫙 벌어졌어요. 수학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고이 때 개념 진도가 안 나가 있는 상황에서 개념 공부를 하고 나서 수능 대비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너무나 부족합니다. 누가 더 성공할까요? 당연합니다. 수학머리가 안 좋은데 미리미리 준비해서 진도를 나간 학생이 수능에서 더 좋은 등급을 받게 됩니다. 제가 이런 학생들 많이 봤기 때문에 학생들, 특히 중학생들요. 어, 지금 내신에서 아, 나 구십 점 넘게 나오니까 나 수학을 잘한다, 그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일수록 나의 선행 로드맵을 잘 짜셔서요. 나는 이때 이때 이런 공부를 하고 문제풀이 이렇게 하고 하다 보면은요, 수학머리가 좋은 학생들은 빨리빨리 받아들이고 오답도 좀 적고요. 그 다음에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빨리 알게 됩니다. 그래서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개념 선행 진도를 나갈 때 심화까지 잘 할 수 있고요. 심화 공부까지 다 한 후에는 본격적으로 내신 문제풀이도 빨리 들어가시고 수능 대비 문제풀이도 빨리 들어가면 고등학교 가서 다른 과목도 균형을 맞도록 공부할 수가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대입시에서 성공하는 공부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진도를 나가는데 학생 수준하고 상관없이 나가야 됩니다. 제가 컨설팅을 하거나 학부모님하고도 상담할 때요, 어떤 진도 상황은 학생 수준에 맞춰서 진도를 설명을 드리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진도를 설명드리냐면요, 학년에 맞춰서 설명을 드립니다. 현재 초등학교 육 학년에 해당되는 진도 나가는 방법이 다르고요. 중일 학년이 진도 나가는 방법이 다르고 중이가 진도 나가는 방법이 다르고요. 중삼은 또 너무너무나 다릅니다. 학생 수준에 맞춰서 진도를 어떻게 나가야 된다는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학년에 따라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것이 맞는 방법이고요. 제발 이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애는 수학을 못하니까 어, 진도를 어떻게 나가요? 아니, 지금 공통수학 원도 잘 못하고 있는데 대수 미적분 원까지 중삼 때까지 다 나가야 된다고요? 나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나갈 수 있고요. 학부모님께서 먼저 너 수학을 못하는데 너 이거를 다 나갈 수 있겠냐? 학생한테 그 말을 하시는 순간 학생은요, 아, 나는 수학 못하는 애구나. 아, 그래, 나는 안 될 거야 라면서 의기소침하게 됩니다. 학부모님께서 수학을 잘 못한 학생들한테 용기를 주십시오. 제가 수학을 못하는 애들이요, 진도 다 나가게 했습니다. 단, 학년마다 성취도가 약간 좀 다릅니다. 성취도가 좀 낮더라도 진도 일단 다 나가는 것이 더 좋은 학년이 중삼 학년입니다. 중삼 학년 케이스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참조하시면은 중삼 학년에서는 어떻게 진도 나가고 고이에서는 어떻게 진도 나가고 하는 내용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도를 나가는 방법이 학생 수준에 맞춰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 학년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셔야 됩니다. 좀 있으면 기말고사고 여름학기가 다가옵니다. 여름학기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각 학년에 위치하고 있는 학생들이 어떻게 진도를 나가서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그리고 또는 현재 고등학생들은 어떤 공부를 시켜서 대입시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지 저도 항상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하고 맞는 내용으로 학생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또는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강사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학생 수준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면은 안 된다는, 무조건 진도를 나가야 된다는 내용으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